볼까요? 동국제약 볼까요? <clears throat> 동국제약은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반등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약간 동국제약이 코로나 상황인데 약간은 소외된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시장의 관점이 되게 중요해요. 어떤 이제 뭐 개별 종목 분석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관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른 만큼 또 시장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반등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동국제약 뭐 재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박준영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재무가 좋아서 좀 떨어질 때 덜 떨어졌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대웅 이런 거는 정말 심하게 떨어져요. 화끈하게 올랐다가 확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또 올라가면, 그죠? 이렇게 확 올라갈 수도 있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은 있어요. 뉴트리 볼까요? 뉴트리를 보면 저는 기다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늘 말씀드린 거래가 없잖아요. 거래가 없어서 좀 기다려 볼까요? 이거 식료품이죠. 식료품인데 그때 재무는 나쁘지 않았죠. 재무는 나쁘지 않은데 일단 시장에서 관심 있는 게 중요한데 아직은 시장에서 막 엄청나게 관심 있고 뭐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약간 그런 관점입니다. 디스커버리가 요즘에 조금, 그죠? 약간의 모양이 하향 좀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죠? 55,000원에 매수하셨다고요. 55,000원에 매수하셨으면 많이 매수하셨네요. 그죠? 여기에서 지금 20%면 굉장히 많이 사셨는데요. 20%를 산다는 것 자체가 이제 추가로 물타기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여기서 물타기를 하려면 10%만 올려도 물량이 30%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SK디스커버리가 석유가스 회사고요. 시가총액이 한 1,000억 정도 되는데 뭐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배당이 한 2% 정도 되고요. 예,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시장에 이제 관심이 있을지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네요. SK 여기 보면 그린케미칼, 라이프사이언스 사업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SK디스커버리 한번 뉴스, 최근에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SK디스커버리가 있는데요.
좀 뉴스가 최근에 뉴스가 없네요. 일단은 요즘에 좀 시장에 관심이 없긴 한데 배당도 높고 일단은 충분히 어느 정도 회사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좀 지겹죠. 회사가 좀 지겹습니다. 약간 그런 관점인데 월봉이면 그죠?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보면 거래가 좀 터지면서 빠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죠? 약간 이러한 상황인데, SK디스커버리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그죠? 작년 8월부터 해서 쭈루루루 빠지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죠? 그죠? 55,000원에 매수하셨다고. 이때 매수하셨나요? 이때? 이때 매수하신 건가요? 그죠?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그죠? 기적의 복리님 한번 지켜보죠. SK디스커버리는 SK텔레콤 인적 분할 때까지 가져가고 싶은데 들어가도 될까요? SK텔레콤 나쁘지 않죠? SK텔레콤 나쁘지 않습니다. 어휴, 거래 오늘 엄청나게 터졌네요. 여러분 오늘 거래가 많이 터졌다는 거, SK텔레콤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다는 거 꼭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SK텔레콤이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배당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떨어질 때, 그죠, 과감하게 살 수 있는 주식이긴 한데, 삼성전자와 SK텔레콤을 비교해 보면은 사실은 SK텔레콤의 약간 성장성은 약간 더 떨어지는 약간 그러한 느낌은 있어요. 약간 그런 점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겠네요. 클래시스 한번 볼까요? 클래시스는 추세가 좋네요. 추세가 좋고 주봉, 월봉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좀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고점에서 지금 거래가 막 터지면서 지금 떨어지는 느낌이 없어요. 지금 시가총액 1조 5천억 정도 되고요. <clears throat> 매출과 영업이익도 의료 장비치고는 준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어떤 거죠? 특화되겠죠. 어떤 이제 보면 미용 목적을 위해서 의료기기와 미용기기가 있네요. 뷰티 디바이스, 화장품 이런 것들인데 스킨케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요즘에 고령화 시대 아니라도 피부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죠. 피부가 중요합니다. 그죠? 동안의 핵심이 피부잖아요. 피부. <laughs> 그쵸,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요즘에는 여러분, 그죠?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그죠? SK바이오사이언스 말씀하시는 거겠죠? 이것도 매수해도 나쁘지는 않은데, <clears throat> 일단 비싸요. 비싸다는 것은 확실히 좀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저점이 아니라 고점이잖아요. 그죠? SK바이오사이언스는 다들 아시겠지만 실적보다는 기대심으로 올라가는 주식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충분히 어느 정도 하락할 수도 있다. 그죠? 이런 관점도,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윈테크. 코윈테크는 수익 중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유, 예, 뭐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동그라미 쳐본 부분이 지금 거래량이 좀 있는 부분인데 지금 더 올랐잖아요. 저 지금 보시면 코윈테크가 아마 여기서 거래가 터지고 여기서 거래가 터졌잖아요. 그런데 거래를 이거 밟고 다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쁘지 않네요. 아마 실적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과거에 비해서 좀 떨어졌네요. 일단은 적자는 나지 않을까요? 그죠? 기계 쪽 회사인데 2차전지. 2차전지에 지금 테마에 있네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코윈테크는 조금 더 홀딩해도 되겠죠? 예, 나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보통 뭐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2차전지 관련주는 무조건 좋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시장에서 지금 원하거든요. 반도체와 2차전지는 좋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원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박순아님께서의 동서 35,200원에 비중이 30%나 됩니다. 아유, 눈물 표시해주네. 동서는 나쁘지는 않죠. 동서는 그죠. 아침에도 제가 믹스커피를 여러분 한 잔씩 <laughs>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믹스커피 그죠? 많이 많이 드시죠? 동서가 맞죠? 믹스커피. 그죠? 믹스커피 맞죠? 제가 혹시나 말씀 잘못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끄지? 아유, 소리가 나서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동서가 아마 믹스커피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나쁘진 않은데 좀 지겨워요. 그죠? 이게 시장에 보면 일봉이나 이거 보면 좀 지겨운데, 비중이 30%라고 하셨는데요. 뭐 충분히 충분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현대건설은 근데 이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해도 뭐 그렇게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유상증자 물량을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건설 볼까요? 현대건설 보면, 그러니까 어차피 현대건설이 유상증자를 받는다는 거는, 그죠? 현대건설이 유상증자 뉴스가 왜 메인이 없죠? 한번 다시 현대건설 유상증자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고요. 현대건설이 뉴스 볼까요? 현대건설이 유상증자를 하나요? 유상증자? 현대건설? 왜 뉴스가 없죠? 여기에서는?
이마트. 여기 있네요. 현대건설 유상증자 우선주 퇴출 방어작전이라 나오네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현대건설이 순현금만 3조, 그죠? 현금이 많은데 증자를 하네요. 그래서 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예, 현대건설의 우선주 유상증자는 뭐 악재, 저희가 봐도 뭐 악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돈이 많고 큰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아베스틸은 일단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물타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거래가 없습니다. 거래가 떨어질 때도 뭐 이게 거래가 없다는 게 시장에서 별로 뭐랄까 <clears throat> 관심이 그렇게 있지 않다 그러죠. 자, 예를 들면 이제 세아베스틸 있고 엔씨소프트는 시장에 관심 폭발하고 있어요. 지금 거래가 완전히 폭발하잖아요, 그죠? 약간 뭐 그러한 상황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은 세아베스틸은 좀만 지켜보죠. 근데 결국은 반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지금 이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포스코입니다. 포스코도 오르고 있잖아요. 약간 그렇기 때문에 한번 <clears throat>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종근당홀딩스는 일단은 저는 비중을 많이 늘리지 마시고 일단은 지켜보죠. 이것도 또 마찬가지 말씀인데 거래가 없습니다. 거래가 없고 오늘 종근당은 어떻게 돼요? 종근당 홀딩스가 더 느리네요. 종근당이 <laughs> 오히려 종근당은 빠진 게 없거든요. 근데 종근당 홀딩스는 <clears throat> 뭔가 좀 추세가 확 빠졌네요. 그죠? 확 빠졌는데 뭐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고, 그죠? 또 주식이 지지부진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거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지켜보죠. 그죠? 조금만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세화피앤씨 일단 회사가 뭐 그죠? 큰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죠? 700억이기 때문에 4% 그때 아마 제가 봤을 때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죠? 개인 생활용품인데 어떤 생활용품이죠? 뭘 파는 거죠? 브랜드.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팔고 있네요. 이런 것들을. 그죠? 헤어 뷰티 브랜드. 헤어 뷰티 브랜드. 뭐 이런 겁니다. 그죠? 스킨 브랜드. 무중을 한다고 하면 뭐 나쁘진 않네요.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거래가 터졌으니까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한번 지켜보죠. 예, 나쁘지는 않습니다. 제노코는 약간 그죠? 뭐 저점에서 꾸준히 좀 반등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예, 그죠?
비중이 작다라고 하셨으니까 한번 지켜볼까요? 시가총액이 얼마죠? 1,400억짜리 회사고 통신장비네요. 통신장비는 요즘 시장에 좀 관심은 없습니다. 뭐 실적은 뭐 약간 비슷비슷해요, 작년하고. 통신장비가 아무래도 막 그렇게 성장성이 있진 않아요. 그죠? 왜냐면 통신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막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약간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요즘 시장에 관심이 없어요. 광고 쪽이 광고잖아요. 그죠? 광고를 만들어주는 회사인데, 이러한 게 요즘에 경쟁이 치열해져서 그런지 광고업체가 많아져서 그런지, 그죠? 이제 어떻게 보면 광고라는 게 어떤 자유 경쟁 시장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뭔가 좀 플랫폼이 많이 바뀌잖아요. 과거에는 뭐 이제 우리가 요즘에 여러분 확실히 TV를 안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 TV를 많이 안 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떤 광고라는 게 엄청나게 이제 비싸고 잘 만드는 광고보다 유행에 따라서 계속 뭔가 좀 이제 예산을 좀 떨어뜨리더라도, 그죠? 좀 이렇게 막 많이 만들어요. 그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광고가 과거만큼의 어떤 꾸준한 성장세보다는 약간 조금 뭐랄까 좀 약간의 이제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광고가 뭔가 큰 돈이 되는 것 같지 않는 느낌. 시장에서 그렇게 평가하기 때문에 조금 늘릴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분간은 광고 회사가 뭐 그렇게 좀 시장에 관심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성장성 측면에서 봤을 때 광고 분야가, 그죠? 어떻게 될지 한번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 그죠? 롯데렌탈은 어떻게 됐죠? 아유, 하락했습니다. 그죠? 롯데렌탈. 그냥 우리가 근데 사실 요즘에 롯데 붙은 계열사가 다 뭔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롯데가 좀 과거에, 그죠? 지금 1대 회장님께서, 신격호 회장님께서, 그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지금 약간의, 그죠? 신격호 회장님께서 돌아가시거나 신동빈, 신동주, 그죠? 지금 회장님이죠. 회장님이 이제, 그죠? 지금 있는 상황인데, <clears throat> 약간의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상장된 지가 언제 안 됐는, 얼마 안 됐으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요즘 롯데가, 그죠? 롯데 지주도 그렇고, 롯데 지주나 뭐, 그죠? 롯데 지주 뭐 이런 회사들이 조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약간 그런 관점인 것 같아요. 그죠? 같은 경우에는 뭐, 그죠? 여러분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오리온이 나쁘지 않고, 뭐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clears throat> 그죠? 우리가 오리온이 이때, 그죠? 굉장히 지겨웠습니다. 지겨웠는데, 그죠? 이제 막 반등하는 느낌이에요. 일단은 조금 지켜볼까요? 지금 팔기는 좀 아깝지 않나요? 그죠? 물론 이게 오리온 올랐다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이게 아무도 몰라요. 오리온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만약에 많이 불안하시면은 많이는 말고 한 반 <laughs> 정도만 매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반만 파시고요. 반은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다산네트웍스 한번 볼까요? 다산네트웍스가 요즘 추세가 좋지 않아요. 그죠? 지금 보면 이게 주봉이고 월봉인데 뭐 완전히 다 빠졌습니다. 그죠? 이게 보면 통신 장비죠. 통신 장비인데 시가총액이 한 3천억 정도 돼요. 재무를 보면 지금 다산네트웍스가 보면 다 적자가 나요. 그죠? 속이 상하지만, 그죠? 다 지금 적자가 나고 있는 약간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이 하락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적자가 나는 기업은, 그죠? 막 좋지는 않죠. 좋지는 않죠. 약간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HK 이노엔은 저는 뭐 좋다라고 생각은 해요. 좋다고 생각하는데 주식이 좀, 그죠? 상장하고 나서 좀 빠집니다. 이노엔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1조 7천억 정도 되는데, 뭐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 좀 작긴 하지만 뭐 충분히 비즈니스가 뭐 튼튼한 것 같아요. HK이노엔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가 우리 보면 컨디션이라든지 뭐 헛개수, 새싹보리 뭐 이런 것도 우리 친근한 브랜드가 많잖아요. 친근한 게 많다는 거는 브랜드가 높다는 거거든요. 그죠? 컨디션도 있고, 많이 드셔보셨네요. <laughs> 저는 여러분 술을 거의 안 먹어서 컨디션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새싹보리는 잘 마셔요. <laughs> 새싹보리는 잘 마십니다. <laughs> 이거는 잘 마시는데, 예. 약간 그런 관점이에요. HK이노엔은 뭐 충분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플래티어를 저희가 보면 이거는 물타기 좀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한 2,300억 정도인데 일단은 너무 많이는 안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요? 일단은 플래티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켜보죠. 13%면 물량이 적지 않으시거든요. 일단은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아까 전에 HK 이노엔인가요? 그죠? 이노엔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 거래가 터지고 좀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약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플래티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상장한 지 저 고점에서 지금 거래가 터지고 약간 밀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빨리 들어갈 필요는 없고 뭐 천천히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플래티어 같은 경우에도. 그죠? 그리고 S여정님께서 쌤 효성티앤씨 회사 아주 좋아하는 회사인데 지금 단가가 적당한가요? 효성 TNC는 그죠? 효성 TNC는 효성 TNC는 일단은 주식은 고점이에요. 고점이기 때문에 많이 올랐죠. 많이 올라오고 지금 이제 반등을 지금 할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는 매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적절하게 매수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바코는 주봉, 이게 주봉입니다. 여전히 추세가 막 좋진 않네요. 그죠? 추세가 좋진 않고 약간 밀리는 느낌이에요. 아바코 볼까요? 시가총액이 한 1,700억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 1,700억이고요. 올해 매출이 한 1,000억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이 왜 이렇게 떨어졌죠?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많이 떨어졌습니다. 작년에는 매출이 2,000억이었는데 올해는 영업이익 1,000억 정도 되고 작년에 영업이익이 200억대에서 지금 영업이익이 확 떨어졌어요. 이게 그래서 주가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일단 아바코는 매출이라든지 실적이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왜 떨어지는 거죠, 실적이? 뭐가 떨어지는 거죠? 이거 막 급락했잖아요. 아바코 사업 키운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2차전지 진출한 아바코 상한가, 2차전지를 진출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했다가 약간 조정 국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실적이 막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전기차 배터리 쪽은 워낙에 성장성이 있긴 한데, 이게 아까 부분 보시면 회사는 좀 작아요. 작기 때문에 충분한 변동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러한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G화학도 한번 우리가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거래가 터지고 나서 밑으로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죠. LG화학이 지금 2차전지 쪽을 배터리를 분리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관점인 것 같아요.